다 찾았죠? 읽겠습니다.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대저 나는 여호와 네 하나님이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요 네 구원자임이라. 내가 애굽을 너의 속량물로 구스와 스바를 너를 대신하여 주었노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네 자손을 동방에서부터 오게 하며 서방에서부터 너를 모을 것이며. 같이 읽겠습니다. 내 이름으로 불려지는 모든 자 곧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를 오게 하라. 그를 내가 지었고 그를 내가 만들었느니라. 아멘. 하나님은 나를 어떻게 보실까? 말씀 기대하면서 듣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 말씀 듣기 전에 먼저 우리 애니메이션 하나 보고 말씀을 받겠습니다. 혹시 여러분 학교에서도 이렇게 보여주고 한다 그러더라고요. 이 영상을. 오늘 너는 특별하단다. 목수 엘리는 하나님을 뜻하는 겁니다. 리카르도는 우리의 모습을 이야기하는 거고요. 오늘 영상 조금 길지만 보고 잠깐 말씀 보겠습니다. 엘리가 이야기하죠. 엘리는 하나님이에요. 내가 그렇게 생각하는 순간 그 스티커는 내게 딱 붙는다. 근데 하나님은 우리를 특별하게 창조하셨다는 거. 그래서 오늘 하나님은 나를 어떻게 보실까?
<clears throat> 목사님이 <clears throat> 어릴 때 목사님은 펀치넬로하고 이렇게 좀 비슷한 부분이 많았어요. 목사님이 어릴 때 몇 번 이야기했지만은 목사님 어릴 때 늘 놀림 받았던 게 뭐였냐니까 아빠한테 놀림 받았어요. 아빠한테. 그게 뭐였냐? 리을 발음이 안 된다고. 목사님 이게 리을이 초성에 오면은 이게 목사님은 자연스레 두음 법칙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목사님 아빠가 술 드시고 오면은 늘 시키는 게 뭐였냐니까 한자 중에 풍자가 있어요. 풍자. 이 풍자가 바람풍이에요. 늘 술 드시고 오면 야 엄마 바람풍 해봐라 하면서, 그럼 목사님은 바람풍이라고 분명히, 저는 지금도 바람풍이라고 하고 있거든요. 예. 근데 어떻게 되냐? 바람풍 바람풍 이렇게 돼요. 어릴 때. 그래서 맨날 놀림 받았어요. 그게 늘 제게 눌려가지고 학교 다닐 때 책 읽는 것도 부끄러웠어요. 선생님이 일어나서 책 읽으라 그러면은요, 책 읽는 거 뭐 어려워요. 그냥 일어나서 책 쭉 읽으면 되는데 왜 목사님은 그 시간이 싫었냐? 목사님 딱 지명받아서 책 읽으라 그러면 얼굴이 새빨개져요. 등줄기는요 땀이 막 나고요. 귀는 빨개지고요. 막 혼자 더워요 그냥. 왜? 이게 안 돼가지고. 그래가지고 너무 저도 모르게 소심해지고 많은 사람들 앞에 서는 게 두렵고 그랬어요. 지금 목사님 그런 모습 보여요? <laughs> 아, 보이죠? 근데 아직도 조금 있어요. 조금 있어요. 그런데 목사님이 오늘 이 애니메이션처럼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보시는가를 알고 난 다음부터 자유해지기 시작했어요. 오늘 조금 영상이 길었기 때문에 조금 짧게 말씀을 나눌 텐데요. 첫째로 세상이 나를 보는 기준이 어떨까요? 세상은 나를 어떻게 보느냐? 오늘 펀치넬로를 보는 것처럼 사람들은요, 외모를 봐요.
키가 크다, 키가 작다, 또 머리가 크다, 머리가 작다, 또 입이 크다, 뭐 입이 작다. 목사님은요, 사진 찍을 때마다 늘 스트레스가 있었어요. 그게 뭐냐? 사진만 찍으면 동굴 두 개가 먼저 보여요. 콧구멍이 이렇게 먼저 보이는 거야. 그래가지고 콧구멍이 왜 밑으로 있게요? 비가 와도 코로 물이 안 들어가게. 근데 목사님은 비 올 때 뛰면은 가끔 들어와요. 이런 것들이요, 목사님 막 스트레스가 되죠. 목사님 중학교 때 사춘기 때는요, 목사님 어머니는 모르실 텐데요, 학교에서 교복, 목사님 중학교 딱 들어가는 그때부터 교복을 입기 시작했거든요. 남들이 나를 어떻게 보느냐, 이게 목사님은 늘 신경을 쓰였기 때문에 교복을 집에서부터 입고 간 적이 거의 없어요. 교복을 들고 가서 학교 근처 가가지고 갈아입고 학교 들어가고, 학교 나올 때 교문 딱 나오면 그 앞에서 교복 딱 갈아입고 그냥 옷 입고 나오고 늘 그랬어요. 왜? 남들이 나를 어떻게 보느냐. 그게 너무 신경 쓰이는 거예요. 또 어땠냐? 우리 예인이가 목사님을 조금 닮은 것 같은데, 목사님 중학교 때 이 목사님 머리가 이게 유전도 있지만 화학작용도 좀 있는 것 같아요. 중학교 때 하도 머리에 뭘 많이 발라가지고 무스, 젤, 뭐 여러분들 잘 모르죠. 뭐 그 당시에 뭐 웰라폼 이런 것들이 있었어요. 그런 것들 하도 발라가지고 머리를 막, 오늘 우리 아침에 목사님 앨범이 딱 나와 있길래 한번 보여줬더니 애들이요, 아빠 이때 머리 많았네 <laughs> 이러더라고요. 처음부터 없는 사람은 없어요. 그렇게 머리를 막 만지고 나오다가 거울 봤는데 마음에 안 들어. 학교 가야 돼. 그럼 어떻게 할까요? 학교 시간이 늦어. 늦는 건 늦는 거고 들어가서 다시 머리 감고 다시 하고 나와야 돼. 왜? 다른 사람이 나를 어떻게 보느냐. 거기에요. 늘 신경 쓰다 보니까요, 목사님이 인상부터가 완전히 어두워지고 험하게. 중학교 때 사진을 제가 한 번씩 보면요, 깜짝 놀래요. 고등학교 때 이때 보면, 고1 때 보면 눈매가 날카롭고 막 그랬거든요. 그런 것이 막 신경 쓰다 보니까 세상은 나를 뭘로 보느냐, 이걸로 봐요. 잘생겼냐 못생겼냐.
근데 뭐 태어난 때 그렇게 태어난 걸 어떻게 하겠어요? 원망은 부모님을 원망해야 돼요. 예. 당당하게 이야기하세요, 부모님한테. 예. 돈 준비해 놓으라고. 예. 외모는 고치면 돼요. 예. 또 뭘 실력을 보죠. 잘하냐 못하냐. 예. 뭐 여러분 학교 다닐 때 남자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운동신경 좋으면은요 되게 인기 있어요. 운동 잘하면은. 예. 또 뭔가 모르게 이렇게 말을 잘하거나 또 지식이 많거나 뭘 많이 알거나 또 공부를 잘하거나 이런 걸로요 사람이 좋은 사람, 훌륭한 사람 이렇게 이야기해요. 세상은요 이렇게 본다니까요. 그리고 또 돈이 많냐 적냐, 또 성격 좋다 나쁘다 뭐 이런 걸 자꾸 보죠. 뭐냐, 다 비교해요, 비교. 아까 시장이 그런 말 했죠. 이 친구에게 벌점을 줘야지 내가 가진 별이 더 돋보이는 거야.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은 늘 비교해서 나보다 좀 못한 사람을 비난하고 공격하고 얕잡아보고 막 힐난하고 그렇게 함으로써 자기가 돋보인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뭐든지 비교하는 거예요, 비교해요. 여러분 제일 기분 나쁜 게 뭐예요? 부모님이 여러분들 이야기할 때에 기분 나쁜 게 뭐예요? 어? 어? 성질 내는 거예요. 예. 죄송합니다. <laughs> 예, 성질 내는 거. 예. 그리고 또 비교하는 거. 예. 예? 잔소리. 잔소리 할 때, 예. 그래서 요즘도 이런 말 쓰는지 모르겠는데 예전에 이런 말이 있었잖아요. 엄친아가 뭐예요? 엄마 친구 아들. 엄마 친구 아들은 전교 1등 했다. 엄마 친구 아들은 100점 받았는데 니는 뭐고? 이러면서 막. 다행히 원래 엄마 친구 아들들이 다 멀리 있어서 비교가 안 되는데, 이런 게 뭐냐니까 이게 세상이 보는 기준이에요. 그런데 세상이 나를 어떻게 보느냐, 그것도 중요하지만 중요한 것은 뭐냐 하니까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보느냐예요. 하나님이 보시는 나예요. 하나님이 만드신 나. 하나님 나를 어떻게 만드셨냐? 창세기 1장 27절 어떻게 만드셨죠? 하나님의 형상대로. 하나님은 이 세상에 한 분밖에 없죠. 그죠? 그래서 유일신이에요. 유일신. 한 분밖에 없다. 유일신이라 그래요. 한 분밖에 없으신 그 하나님이 자기 형상대로 만드셨어요. 그 말은 뭐냐? 우리도 세상에 단 하나밖에 없는 존재로 만드셨다는 거예요. 세상에 어느 누구와 비교되는 존재가 아니라 우리는 존재만으로도 특별한 존재로 하나님 만드셨어요. 아까 우리 엘리가 이야기했잖아요. 내가 너를 만들었다. 너와 같은 나무 인형은 아무도 없다. 너는 특별하다. 그렇게 이야기하죠. 오늘 읽었던 본문에 보면은 이사야 43장 1절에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하나님이 창조하셨어요. 창조하셔서 어떻게 하느냐? 너를 구속하였고 너를 지명하여 불렀다. 하나님이 콕 찍어서 부르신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지명해서 부르셨어요. 목사님이 학교 다닐 때 한 반에 50명이 넘었거든요. 50명이 넘는 아이들 가운데서 선생님이 제 이름을 딱 불러서 이야기할 때요. 잘못했을 때 말고 칭찬하려고 선생님이 제 이름 딱 부르면요, 제가 얼마나 기분 좋은지 몰라요. 지명해서 딱 불러요. 하나님이 70억이 넘는 인구 가운데 박지훈 너는 내 것이야. 박예은 너는 내 것이야. 하나님 지명해서 부르신 거예요. 너는 내 것이라. 우리는 누구 것이라고요? 하나님의 것이에요. 세상이 나를 어떻게 보느냐도 중요하지만 그것은 상처만 가져다 줄 수 있고 또 반대로 교만을 가져다 줄 수 있지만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보시느냐, 이게요 가장 중요해요. 하나님은 어떻게 보시느냐? 너는 내 것이다. 그러면서 3절에 4절에 뭐라 돼 있죠? 네가 내 눈에 보배롭고 존귀하며. 세상 속에서는 보배롭지 않고 세상 속에서는 펀치넬로처럼 실수투성이고 말썽투성인 그런 아이로 잘하는 것도 없고 어디 가도 늘 이렇게 구박당하고 따돌림 당하고 그럴지라도 하나님의 눈에는 어떻게 보인다고요? 보배롭고 존귀하다. 존귀하다는 게 뭐예요? 너무 귀하다는 거예요. 비교될 수 없을 만큼 귀하다는 거예요. 누구 눈에는요? 하나님 눈에는. 43장 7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무엇을 위해서 창조했냐? 나같이 능력도 없고 나같이 모자라고 잘생긴 것도 없고 잘하는 것도 없는데 하나님이 뭐라고 그러냐? 너는 내 영광이다 그래요. 내 영광을 위해서 내가 창조했다. 7절 보세요. 내 이름으로 불려지는 모든 자 곧 내가 내 영광을 위해서 창조한 자를 내게 오게 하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가 창조받았어요. 그리고 이사야 43장 읽지는 않았습니다만 21절에 보니까는 하나님이 뭐라 했냐? 나를 찬송하라. 나의 찬송, 나를 찬송하기 위해서 불렀다. 하나님 위해서 우리가 지음받은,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서 우리가 부름받은 자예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한다는 말도 되지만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 받으신다는 거예요. 나를 통해서 다른 세상의 사람들이 하나님을 보게 될 것이라는 거예요. 그걸 위해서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어요. 우리 루시아가 이 펀치넬로에게 그렇게 보여졌잖아요. 벌점도 안 붙어요. 별 스티커도 안 붙어요. 왜? 세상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보느냐? 세상 속에서의 나는 별로 중요하지 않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보시는 나, 목사님도요, 하나님이 보시는 나, 하나님이 만드신 나를 딱 찾고 나니까 목사님이 바뀌어지기 시작. 이제는요, 좀 실수해도, 옛날에는 목사님이 노래를 잘 못했어요. 지금도 잘 못하지만 음치 박치. 근데 찬양인도를 하게 된 거야. 찬양인도를 하게 됐는데 마침 반주자가 없었어요. 반주자가 없으니까 찬양을 인도하는데 목사님이 머릿속에 딱 음을 생각하면서 하고 있는데 이쪽에서 누가 큰 소리로 음을 조금 이상하게 잡아버리면 목사님 따라가 버리는 거야. 목사님 줏대가 좀 없어요. 귀가 얇아가지고 그냥 따라가 버리는 거야. 그거 틀려버렸어. 그러면은요, 얼굴이 새빨개지면서 또 뒤에 또 등에 땀줄기가 줄줄줄 흐르고요. 아, 내가 여기서 왜 이러고 있지? 내가 이러면서 빨리 도망가고 싶다. 어디 굴이라도 있으면 막 숨고 싶고요. 막 그랬어요. 근데 요즘에는요, 좀 틀리면요, 별로 신경 안 쓰여져요. 언제는 신경이 별로 안 쓰여져.
그리고 틀리면 당당하게 이야기해요. 죄송하다고. 우리 집사람이 반주 없을 때 노래하지 마라 그랬는데 내가 반주 없을 때 하면 안 되는데 내가 노래를 해가지고 찬양을 해가지고 이렇다면서. 이제 그러고 어떨 때는 목사님 이렇게 설교하잖아요. 목사님 생각하기에 설교를 너무 이렇게 은혜롭게 하나님의 은혜롭게 목사님도 너무 은혜가 되고 좋을 때가 있어요. 거의 대부분 그럴 때가 있으면 좋은데, 근데 목사님이 설교하고도 부끄러울 때가 있다니까요. 좀 더 기도하면서 내가 준비했어야 되는데 막 이러면서 마음이 그럴 때가 있어요. 근데 예전에는요, 그러면요 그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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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교할 때도요 계속 영향이 갔어요. 근데 지금은 어떠냐? 그것조차도 하나님이 하셨다. 그 속에도 하나님이 은혜 주실 자에게 은혜 주신다. 내가 뭐냐? 하나님이 보신다. 하나님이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이게 딱 믿어지고 나니까 모든 일에 자신감이 아니라, 자신감은 뭐냐? 내가 잘해서 나오는 이게 자신감이에요. 믿음. 나에 대한 믿음이 자신감이죠. 그게 아니라 하나님이 하신다는 확신이 딱 들어요. 에베소서 1장 4절에서 6절 한번 찾아볼까요? 신약 성경입니다. 에베소서 1장 4절에서 6절, 빌립보서 앞에 있죠. 에베소서 1장 4절에서 6절 같이 읽어봅니다. 창세전에 우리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하나님 창세전에 우리를 택하셨어요. 왜요? 사랑 안에서 하나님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세상 속에서는 흠이 너무 많은데 하나님 앞에서는 흠 없게 하려고 우리를 부르셨어요. 하나님 기쁘신 뜻대로, 하나님 너무 기뻐하셔서 예정하셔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어요. 왜냐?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다는 거예요. 이게 나예요. 이게 나. 하나님이 나를 너무 사랑해요. 하나님 보시는 나. 세상이 보는 나가 아니라, 여러분들 오늘 몇 가지 성경 구절 적어드리는데요. 요거는요 이번 주에 꼭 찾아서 읽어보세요. 요한복음 3장 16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어요. 나를 너무 사랑하셔서 자기 하나밖에 없는 아들 주시기까지 하나님 사랑하신 거예요. 그리고 로마서 8장 6절 10절 12절 6절 8절 10절에 보면은요, 내가 아직 연약할 때에, 내가 아직 원수되었을 때에, 하나님과 내가 알지 못할 그때에 하나님이 이미 나에게 뭐냐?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기로 작정하셨어요. 내가 그런 존재예요. 하나님 나를 그렇게 생각하시는 거예요. 이게 나예요. 이게 나. 여기서 나를 찾으면 안 돼요. 여기서 나를 찾으면 회생불능, 다시 일어날 수가 없어. 왜? 내가 잘 진짜 세상이 원하는 이 기준을 가지고 있으면 괜찮은데 누구나 다 공유가 될 수는 없잖아요. 누구나 다 BTS가 될 수가 없어. 누구나 다 트와이스가 될 수가 없어요. 그렇게 이쁘고 뭐 몸 이렇게 몸 좋고 몸매 예쁘고 그러지 않단 말이에요. 근데 그런 것들이 나에게 나도 모르게 딱 잡혀 있으면요, 늘 뭐냐? 열등감 속에 시달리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런 나를 보시지 않고 하나님 나를 이렇게 하나님 보시는 나를 찾아야 돼요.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clears throat> 엘리가 그랬죠. 매일 나를 찾아오렴. 매일 나를 찾아와라. 루시아는 매일 엘리를 찾아갔기 때문에 스티커가 안 붙더라 그랬어요. 하나님 앞에 서는 시간을 꼭 가지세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만드신 나, 하나님이 만드신 나, 하나님이 보시는 나를 찾는 시간. 이 시간이 단을 쌓는 시간이죠. 이 시간을 매일 가지세요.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딱 들어오면요, 내 부족, 내 연약, 내 모자람 아무 상관없어요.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 한 주간 동안 특별히 오력스쿨이 진행될 텐데요. 이번 주 오력스쿨을 통해서 말씀을 받고 또 묵상하고 기도하고 그러면서 세상이 보는 나가 아니라 하나님이 보는 나를 찾. 그래서 진짜 진짜 이거는요, 세상 사람들이 이렇게 하는데요, 이건 틀렸어요. 진짜 하나님 안에 있는 사람은요, 이게 나와요. 하나님 안에 있는 자에게 주는 게 이거예요. 이거. 근자감. 뭡니까? 근거 없는 자신감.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저거 뭐 잘하는 것도 없고 잘생기지도 않았는데 지금 뭐 어디서 저런 자신감이 나오지? 어디서 나와요? 하나님이 보시는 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사실. 여기서 모든 힘이 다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매일 이번 주는 매일 이 단을 쌓을 거예요. 오력스쿨 올 거기 때문에. 이 단을 쌓음으로 말미암아 정말 여러분 세상 가운데 자존감을 가지고 자긍심을 가지고 영적인 자부심을 가지고 꿀리지 말고 쫄지 말고 당당하게 세상 살리러 가는 전도자의 축복 누리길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렘넌트들 날마다 하나님과 하나님 앞에 서고 하나님이 만드신 나를 찾음으로 말미암아 영육간에 하나님 진짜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가지고 세상 살리는 전도자로 당당하게 서는 렘넌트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